너무 피곤해.
준비됐나요?
맞아.
한자 검색했을 때 단어 하나 하고
열심히
Keep record라는 것은 예찬 씨, keep record라는 것은 기록하는데 keep 동사를 쓰는 것은 한 번만 기록해 계속할 때 기록을 쓰는 때 keep을 씁니까? 계속할 때 keep을 쓴 거예요. 아셨나요? 그래서 일기를 쓰다 할 때는 keep을 써요? 아니면 make를 써요? 일기는 한 번 씁니까? 계속 씁니까?
계속 써요.
그래서 keep a diary입니다. 아셨나요? 괜히 쓰는 게 아니고 keep 동사가 계속 쓰기 때문에 쓰는 거예요. 아셨나요? 그래서 keep a diary입니다. 아셨나요? Keep a diary. 이것도 마찬가지야. 정확한 기록을 하는 것은 중요하다. 중요하다. V로 시작하면 뭡니까? Vital. 이게 처음만 어려워요. 이게 수의생명은 이게 처음 할 때는 어려운데요. 몇 번 하다 보면은 이렇게 단어가 어려운 단어가 아니까 추론할 수 있어요. 처음 할 때만 어렵습니다. 아셨나요? 처음 할 때만 어려워요. 몇 번 하다 보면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더 공부하시면 늘상 나오는 표현을 드려요. 그러니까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이 번도 지 음, 대화할 때, 특히 통화할 때, 뭐 통화나 대화할 때 많이 쓰는 말이에요. 어, 지금 방에서 죄송하지만 there is a phone call, 전화가 있습니다. 당신을 위해서. 누구로부터요? 서로 지금 누가 대화하고 있어요. 대화를 지 방에서 어떤 대화에 끼어들어서 미안하지만 위에 나온 거 뭡니까? 대화에 자, 루비 씨 뭐라고 나서 대화에 계속해더라고. 계속 계속.
아, 대화 중에 죄송하지만.
음, 대화 중에 죄송합니다. 대화에 끼어들어서 죄송합니다. 또 대화를 방해해서 죄송합니다. 뭐라고요? 맨날 나와요. Interrupt입니다. Interrupt. 맨날 나와요. 맨날 interrupt. 외우셔야 돼. 그리고 기본적으로 I'm sorry to interrupt you는 회화에서 맨날 나와니까 방해해서 죄송하지만 뭐 전화가 왔어요. 뭐 어찌 뭐 저 물어보겠습니다. 하지 마세요. I'm sorry to interrupt you 아셨나요? 삼 번. 삼 번에서는 앞에 보시면 브라질은 스물세 배 더 큽니다. 일본보다. 땅의 측면에서, 측면에서 뭡니까? In? 측면에서 in T로 시작하는 거. In terms of, in terms of입니다. In terms of 뭐는 측면에서. 사 번. 사 번은 지 이거 나옵니다. 타코. 타코 나옵니다. 아셨나요? 타코 뭐요? 문어. 네. 문어의, 문어의 화석은 드뭅니다. 그렇지, 어, 부드러운 신체, 연체죠. 연체의 몸을 가지고 있는 이 동물은 일반적으로 흔적을 남기지 않는답니다. 흔적을 남기지 않는다. 아셨나요? 화석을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됐어? 없어?
네, fossil입니다. 뭐라고요? Fossil. 근데 S 붙여요, 안 붙여요? S, S 두 개인가요? Fossil이?
네.
S 붙여요, 안 붙여요? S 붙여야 돼요. 복수니까 아셨나요?
자, 그 다음에 일본, 앞에 보시면 일본어에 대한 많은 언어는 영어로 채택되다. 영어로 지 채택 또는 차용되다. 채택되다 영어 뭐랍니까? A로 시작한 거?
Adopted.
Adopted겠죠. Adopted. 아셨나요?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시나요? 단어 쓰는 거 이렇게 동사에 맞게 쓰는 거죠.
난,
첫 번째, 우리의 미래는, 미래의 번영은 경제 성장에 달려있다.
난
또는 경제 성장에 뭐죠? 달려있다. 그래서 우리의 미래의 성장 또는 발전 뭡니까? Prosper는 동사고요. 우리의 미래의 성장은 경제 성장에 달려있다. 번영이나 성장 뭡니까? Prosperity죠. 명사입니다. Prosper의 명사가 prosperity입니다. 자, 그런 뒤에 나와 있는 어, 세리머니, 그 축제나 아니면 그 세리머니에 오지 못한다. 하지만 지 그의 아들을 보냈다. 뭐 하기 위해서? 그 상을 수용, 그 상을 받기 위해서. 그 대신에, in his place는 그 대신에. 갈 수 없다 뭡니까?
Unable.
Unable. 삼 번. 네덜란드라는 나라는 지 작고도 인구 밀도가 높은 나라인데 이 나라는 지 어, 일 평방마일, 이 square mile, 이 평방마일당 무려 천삼백 명 이상의 주민이다. 주민 뭐라고 그래요? 주민, inhabitant, 복수니까 즉 이게 주민, inhabitants 아시잖아요? 이게 주민이에요, 아시잖아요? 주민. Inhabitant과 같은 말을 많이 쓰는 거 주민 뭐였습니까? Resident요, resident. Resident 두 가지예요. 여러분, 레지던트는 어디입니까? 의사가 되는 사람들이 인턴을 끝마치고 레지던트가 있어요. 아시잖아요? 똑같은 스펠링은. 근데 주민도 있어요. 주민. 아시잖아요? 자, 갈등을 처리할 때 중요하다. 타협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타협, compromise. 이 타협이라는 것은 양쪽이 받아들일 수 있어야겠죠? 받아들여지다 뭡니까?
Acceptance.
네, acceptable. 수동으로 써야죠. acceptable. 오 번. 만약 네가 애완동물을 가지고 있다면 너는 뒤에 나는 그것을 돌볼 도덕적인 의무가 있다. oblige의 명사가 뭡니까?
Cation.
Obligation, obligation, 명사 의무.
자, 해석을 보면 많은 측면에서 새들은 우리 인간과 보다 더 유사합니다. 다른 포유동물보다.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나요? 그래서 많은 측면, in many다 뭐습니까? 많은 측면. 예? In many aspect죠. 뭐라고? In many? 뭐라고요? Aspect. 새는 뭐와 인간과 보다 유사하다. 새, birds are 보다 유사하다. 뭐와? Similar. 누구에게? To 우리와 us.
선생님, aspect가 어디 있나요, 혹시?
아, aspect 아니고 이거 respect 나왔네. 똑같아요. Aspect랑 respect 같은 말입니다. Aspect와 respect 같은 말이에요. 우리에게 보다 더 유사하다. Than. 뭐보다? 뒤에 나오는 지 다른 포유동물, 다른 포유동물 뭔가? Other mammals겠죠? 됐나요? 그래서 답은 몇 번? 오 번. 하고 지 칠 번에 들어가 몇 번입니까? In many respect, bird are 그 다음에 more가 들어가네? 네, more. Similar to. 다 몇 번이에요? More가 몇 번이에요? 오. 그 다음에 to는 몇 번이에요? To는 co. 됐나요? 이해돼요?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은 무슨 뜻이냐면 나는 찌, 아, 깨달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행복하게 되는 것이다. 내가 깨달았어요. Realize. 뭘 깨달았습니까? 뒤에 that이 나왔네, 안 나왔네? 나왔네. 드디어. 중요한 것은, 중요한 건 뭡니까? What matters. 중요한 것은 is not. 뭐가 아니라 to be 뭐라고요? Rich. 부자가 아니라 but, but to be happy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뭐가 빠졌네?
음, 빠졌어요.
아, in이요? In, in만 빠졌어요? 어. 삼에서, 삼에서 중에 빠졌네. 삼에서가 빠졌네. In이 빠졌네. 여기. 삼의 중요한 in life네. 이거, 이거 생각, 이거 생각 안 했네. 그럼 몇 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하나 빠졌는데?
그 be rich를 하나로 되신 것 같은데.
어, 예, 맞네.
여기 이렇게 to be인데요. 하나씩 써야 하는데요. 두 쓰네요. 그래서 아무튼 여기는 지금 다섯 번째가 뭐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가, 아, 세 번째군요. 세 번째가 what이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뭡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Not인가요? 맞아요. Not. 그래서 what not이니까 몇 번이에요? 사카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삼 번 해석은 뭐냐면 어, 당신은 상상할 수 있으니까 차를 운전하는 것이 어떠하는지, 어느 이렇게 폭풍 있는 날에 차를 운전하는 것이 어떻다고 어떻다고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Can you, 마치 do you know처럼 can you imagine입니다. 먼저 나와야 돼요. 아시겠나요? Think나 believe는 지금 의문사가 먼저 나오는데요. 이건 잘 들으세요. Think나 어떤 인식 상상, believe나 suppose나 이런 것은 expect나 이런 것은 believe 같은 것은 또는 think 같은 것은 의문사 먼저 나와야 돼요. 아셨나요? 근데 의문사가 먼저 안 나오는 것이 다른 동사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지 know. Know, do you know what 뭐 나오잖아요. 기억나세요? Do you know how old you are? 됐나요? 됐어요? 그럼 do you know how old she is? 아셨나요? 이처럼 이제 do you know와 can you imagine는 can you imagine은 뭐 한다고요? 의문사가 뒤에 나온다. 의문사 뒤에. 의문사 앞에 나온 게 아니라. 자, 그래서 오늘 상상할 수 있느냐? 뭐, 뭐 쓴다고 하니까 can you imagine? 이거 이런 거 좀 알아두면 나중에 도움이 됩니다. Can you 뭐라고요? Imagine. 뭐 어떠한지 보니까 what like죠? What. 그 다음에 가주어 it. 그 다음에 is like. 뭐 하는 것이 to. 그 다음에 drive. A car. 언제? 언제? 날짜는 항상 어떤 날일 때는 on 씁니다. 날, 날일 때는. 그래서 can you imagine? 몇 번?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it인가요? It. 그 다음에 뭡니까? Drive죠. 그래서 it은 몇 번입니까? He. 그 다음에 drive 몇 번이에요? 오. 에.
On, on이 빠졌,
아니, 아닌데? Drive는 몇 번이에요? 어, 이거 맞는데?
on이 빠졌어.
On 맨 마지막에 있잖아요. 아, 네 번째구나. 다시 잠깐만요. On, on 썼습니다. On. 하나, 어, a, car, 둘. 하나, 둘, 셋, 넷 맞는데? 네, two, two네. Two. Two 맞죠? 네 번이니까.
맞네, to가 맞네요. 그래서 it과 to입니다. it은 몇 번이에요? 기. 그 다음 to는 몇 번이에요? 코죠, 코. 무슨 말이세요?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시나요? 사 번. 사 번은 뭐냐면 어, 우리가 에너지를 얻는 방법은 뒤에 우리를 위협했던 우리를 위협하는 방식으로 지구를 바꾸고 놓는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우리가 에너지를 얻는 방법이 우리를 위협하는 방식으로 지구를 바꾸고 있다. 아셨나요? 조금 어렵습니다. 사 번이. 자, 우선 뒤에 뭡니까? 첫 번째는 우리가 에너지를 얻는 방법. 방법 뭡니까? How. 그다음 우리가 우리가 얻다 뭡니까? Get. 뭐로는 에너지를 얻는 방법. 그 다음에 동사 뭐가 나와야 돼요? Is. 바꾸고 있다 뭡니까? Changing. 지구를. The earth. 어떤 식으로 바꾸고 있어요? 어떤 식으로? 더 있나요? 더 없죠? Ways. 방식. 어떤 방식이에요? 우리를 위협하는 방식이었죠? 어, 어떤 방식? in을 써줘야겠네요. 어떤 방식? In, in이네요. In 그 다음에 ways. 그 다음에 that이 있나요? 네, that. 어떤 방식? 우리를 위협하는 거죠. 그래서 threaten us. 그 방식이 우리를 위협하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답은 다섯 번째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이 is인가요? 그 다음에 뒤에서 몇 번째요? 하나, 둘, 셋, 네 번째죠. 네 번째가 뭡니까? 네. 예, ways죠. 네 번째. 그래서 is와 ways입니다. is는 몇 번입니까? car. 그 다음 ways는 몇 번이요? 사. 오 번. 오 번은 무슨 뜻이냐면 사람들은 언제 혼자 사는 사람들은 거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모든 가정 가운데서. 혼자 사는 사람들. 사람들이 중요하니까 people이겠죠. 이 사람들이 살아. Living. 어떻게 살아? 혼자 살아. Alone. 이것이 차지한다. 차지할 것이라는 거죠. 예. 그다음에 make. Make가, make up 차지하다. 몇 퍼센트? 대략. 대략이 뭡니까? Nearly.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모든 지 가정에서 all household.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 중에서 다, 여섯, 다섯 번째, 여섯 번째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up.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percent. Up은 몇 번이에요? 사. Percent 몇 번이에요? 구. 됐나요? 이해되세요? 예? 천일문은 다섯 개만 하겠습니다. 천일문 안 할 수 없고요. 천일문요. 천일문 저번에 몇 번까지 했죠? 오십일 번까지 했나요? 오십일 번까지? 자, 오십이 번 채연 씨 해보세요.
음, 위대한 일을 이뤄내기 위해서 우리는 행보, 행동뿐만 아니라 꿈을 꿔야 하고 계획뿐만 아니라 믿어야 한다.
예. 그래서 앞에는 이제 to부정사가 나오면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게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뭐 행동, 꿈꾸는 거, 계획 짜는 거 믿어야 한다는 거죠. 자, 오십삼 번 시우 씨.
생명의 영향은 약해서 많은 소년들은 비교적 늦은 나이에 깨닫는다.
So mild that은 너무 작아서요. 아셨나요? 생명의 영향이 너무 작아서 많은 지 남자 아들, 사내 아들이 단지 깨달은다. 그것을 언제? 상대적으로 늦은 나이에. 아셨나요? 상대적으로 늦은 나이에 그게 걸렸다는 깨달은다. 이때 생명이 걸렸다는 깨달은다. 아셨나요? 자, 예시 오십사 번이요.
음, 그 끈기와 성공 사이에 분리할 수 없는 관계가 있다.
예.
음,
전자가 뭡니까?
네?
The former 전자. 전자는?
아, 전자는 원, 원인이고 그다음에 그 후자는 결과입니다.
여기서 전자는 diligent겠죠. 근면이겠죠. 후자는 뭡니까? 성공이겠죠. 아셨나요? 그래서 inseparable 잘했고요. inseparable은 즉 뭐 분리할 수 없는. 그래서 근면과 성공 사이에 분리할 수 없는 관계가 있고 전자인 근면은 원인이고 후자인 성공은 지 결과죠. 아셨나요? 따라와요? 자, 승재 씨.
예. 몇, 몇 번이었죠?
오십오 번이요.
어떠한 허브는 무해하지만 다른 허브는 먹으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십육 번째 원호 씨.
음, 당신의 삶에는 오직 두 가지 길이 있다. 하나는 기적이 없는 것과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인 것이다.
어떤 차이점이 있어요? 차이점 어떤 거예요?
아, 그 하나는.
당신은 전자의 후자예요. 일단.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세요? 루비 씨, 당신은 전자의 후자예요. 예? 후자예요? 네. 우리 모든 것이 다 기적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기적이라는 거 없다고 생각했어요. 마치 기적이 없는 걸 생각하는데 조금 나이가 드니까 모든 것이 기적입니다. 이제는 내가 살아있는 자체도 기적입니다. 저는 젊었을 때 몰라요. 근데 나이가 들면 조금 느낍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습니다. 단어 볼게요.